자, 23회 마지막 장면 보셨나요? 저는 진짜 놀랐어요. 뻔하게 가진 않더라고요. 한혜라 비서가 말했던 더 빠르고 은밀한 다른 방법이 바로 드론이었다는 것도 놀라웠는데 진짜 반전은 따로 있었습니다. 진태석 비서 황 실장이 부회장실에 도청장치를 설치해놨었거든요. 결국 주영채가 박경신을 가격하는 장면, 공난숙이 이를 은폐하는 모습, 그리고 한혜라가 뒤늦게 도착하는 장면까지 모든 게 고스란히 담긴 메모리 카드가 진태석 회장의 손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여기서 공난숙의 선택이 중요해집니다. 박경신은 아직 숨이 붙어 있었거든요. 죽이거나 살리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 제 생각엔 일단 살려는 뒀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영채가 살인까지는 아니라는 걸 알면 기세등등해질 게 뻔하잖아요. 그래서 영채에게도 이 사실을 비밀로 하고 요양병원으로 보내버린 것 같습니다. 공난숙은 언제나 자기 손에 모든 카드를 쥐고 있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니까요. 영채를 완전히 통제하려면 죄책감을 계속 심어놔야 하는 거죠. 진태석 회장에게는 하나의 의문점이 남았습니다. 차정원이라는 아이가 박경신을 해쳤는데 왜 공난숙이 그걸 해결해줄까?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오히려 한혜라는 이 포인트를 놓치고 있거든요. 진 회장은 이 의문을 어떻게 해결할까요? 정원이 행세를 하는 아이와 공난숙 사이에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지 캐내려고 할 거고, 이 과정에서 진짜 영채인 가짜 정원이의 정체가 서서히 드러날 것 같습니다. 진 회장은 지금까지 보여준 캐릭터를 봤을 때 그냥 넘어갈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 메모리 카드도 공난숙 회장을 압박할 카드로 잘 가지고 있겠죠. 건양가 거실에서 모두 모인 장면도 웃겼어요. 회장 부부의 일방적인 결정으로 결혼 날짜를 다음 주 금요일로 잡았는데 아직 식장도 잡지 않은 제일 거짓말 같은 결혼식 계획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전 장면에서 미양과 기범의 결혼식 청첩장이 나왔잖아요. 날짜는 안 나왔는데 왠지 다음 주 금요일로 겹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고편에서 가장 주목할 장면은 요양병원 신이에요. 세훈이 자신의 친모가 누워있는 요양병원에 영채를 데리고 가서 결혼할 여자라고 소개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디테일을 보셨나요? 친모의 환자복이 영채가 입고 있는 환자복과 똑같은 거예요. 이게 그냥 우연일까요? 절대 아니죠. 같은 병원이라는 걸 암시하는 거잖아요. 결국 영채도 이 요양병원에 오래 있게 되면서 이 병원에서 또 어떤 만남과 거짓말이 난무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세훈에게 자신을 영채라고 하는 모습을 미양이 보고 기범은 정원을 찾아옵니다. 텍스트 예고를 보면 이 시각 헤라도 찾아온다고 되어 있거든요. 세 명이 한 번에 만나는 건 후폭풍이 너무 클 것 같아서 제 생각엔 타이밍을 조금씩 엇갈리게 할 것 같아요. 영채 집에서 나오는 기범을 본 헤라가 집으로 들어가 정원이를 만나 물어볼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고. 가짜 영채 차정원은 정원이의 아빠가 정원이를 보러 왔다는 식으로 둘러댈 것 같습니다. 저도 드라마 예측을 하는 건지 거짓말 만들기를 하는 건지 머리가 어질어질하네요. 이 드라마는 정말 거짓말에 거짓말을 거듭하면서 진행되는 것 같아요. 또 하나의 중요한 떡밥이 등장합니다.
텍스트 예고에서 정원이 헤라에게 초상화를 그려주기로 한다고 나왔어요. 헤라에게는 25년 전 수아가 그려준 그림이 있잖아요. 왠지 초상화와 그 그림 사이에서 미묘하게 느껴지는 기시감 같은 게 나올 것 같아요. 정원이의 그림 실력이나 스타일에서 수아의 흔적이 발견될 수도 있고 헤라가 뭔가 이상함을 느낄 것 같습니다. 이 정원이의 정체를 밝히는 결정적 단서가 될 수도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노민구의 행방을 얘기해 볼게요. 해외로 보내고 싶은 정원이가 진세훈 너 내 거 해라 영원히 라고까지 하면서 진세훈을 홀렸는데 진세훈이 어떻게 했는지는 나오지 않았죠. 정원이의 요구를 들어주는 척 했지만 진세훈은 그렇게 쉽게 넘어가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아직도 듭니다. 지금까지 세훈의 캐릭터를 보면 냉철한 면이 있거든요. 정원이에게 끌리긴 하지만 완전히 이성을 잃지는 않을 것 같아요. 결국 다음 화의 핵심은 요양병원에서 벌어질 사건과 정원이의 집에 모여드는 세 사람의 만남, 그리고 진태석 회장이 풀어나갈 의문점이 될 것 같아요. 거짓말 위에 거짓말이 쌓이면서 이제 곧 무너질 것 같은 위태로운 균형이 언제까지 유지될지 정말 궁금합니다. 다음 화에서는 누군가 결정적인 진실을 알게 될 것 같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관계들이 뒤집히기 시작할 거예요. 저는 다음 화 리뷰로 다시 돌아올게요. 이 드라마는 정말 한 해도 놓칠 수 없을 정도로 매회 반전이 쏟아지네요. 다음 화 리뷰와 예고 분석도 바로 올릴 테니까 구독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특히 세훈이 노민구를 정말 해외로 보냈을 것 같은지, 정원이의 정체가 언제쯤 드러날 것 같은지 궁금하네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